마이크 할게 그냥. 아, 탱크한테 너한테 반말하고.
반말할게.
말을 하기 싫네. 내가 그 알다시피 자존감이 좀 존나 높잖아. 근데 진짜로 어, 내가 높아서 높은 건 줄 알았어, 진짜로. 근데 이제 낯간지럽나 씨발. 이게 의미가 많이 있지. 그렇다고. 어, 형 말을 하기 싫다. 그냥 이 씨발. 그 혹시 내가 좀 미리 말할게. 멘트 안 치면은 좀 빨리 끝나거든?
아! 로스팅 한번 하자, 로스팅.
도와줘요. 말이 안 나오네요, 잘.
안녕하세요. 범죄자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네. 부모님들이 여러분 하는 꼬라지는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참 한국의 미래가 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 준비한 노래는 그렇게 범죄적인 건 없고요. 네. 사회 발전적인 가사와 네. 힘내라는, 네. 사회 소외된 계층들 다 힘내라는 오늘 통, 통통배 콘서트 오신 뭐 어디까지 해줘야 돼, 씹새끼야. 어?
놉시다.
네.
Let's go. 예, 예, 예. 한 번, 한 번 더 칠게. 예. 뱃사공 이 씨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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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 난 배철 이게 배경인가 부천시 양교 외로 성산대교를 넘어와서 앉아.
피로 물들여 뱃사공 원하는 해로 굽을 밀어 골목길을 타지. 다시 말해 뚜벅이로 다 다시 갔어. 전부 발작났어. 힙합은 나를 낳고 또 낳았어. 전방산 비트 위에 맞춰가지. 나를 보고 해줄 말이 있다면 다 닥쳐봐지. 타이트한 성격보다 살 같은 바지 구두를 덮고 히로 빛 나오면 다 끝났지. 바보 내가 만든 바보 위키 동안 카보 만들어 빨간 말보. 너를 위한 뱃맨, 너를 위한 뱃맨, 너를 위한 뱃맨, 너를 위한 뱃맨. Yeah, yeah. 내가 뱉는 대로 하고 양궁처럼 라임들은 적중 십중 팔구 놓친 말들 하늘이 나를 발굴 신의 아들처럼 현재 내 flow 내 업적은 내 번의 트랑들 하면 돼. 그지 구스도 야마까지 맨땅을 뛰어다녔으니 부정구 명예까지 랩맨은 의지로 지휘하는 아바타지. 현실 대신 눈을 감고 맘에 띄우자는 거야. 잠깐만 콘크리트 라임이 넌 제자리에서 blocking 네 어려움이 비싼 걸 걸쳐도 비싸게 나오지. 난 최적화 스타일 가성비는 show me. 난 덮고 나의 혼자 벗고 내 카우보이 꺾어 지금 다이 motherfucker. 배트하는 배티는 묶음 가 섞여 느낄 뽑고 한테 거래 물어 뻗어 fuck up you. 이거 다 아는 패턴인가? 그때 다 해서 아나? 난 정의로운 바보 잔인한 애를 만든 바보 리키 동양 카보 난 만들어 빨간 말보. 난 너를 위한 뱃맨, 난 너를 위한 뱃맨, 난 너를 위한 뱃맨 너 아니야. 난 너를 위한 뱃맨. Yeah, yeah, yeah. Put your hands up, hey, hey. Put your hands up, hey, hey. Get your hands up, hey, hey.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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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hands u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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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